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sorry for all the pain.
안녕하세요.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시너지플라워의 KK입니다. 2020년 7월 20일 월요일 오늘의 IT 뉴스 시작합니다. 인기 유튜브 tech 채널 테크 컨피그레이션에서 갤럭시 폴드2 디자인을 미리 예상해볼 수 있는 새로운 컨셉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 속의 갤럭시 폴드2 컨셉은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특징으로 punch hole이 뚫린 8인치 OLED 내부 디스플레이와 6.6인치 외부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후면에는 갤럭시 S20 시리즈를 연상시키는 인덕션 카메라 모듈에 1억 800만 화소 플러스 4800만 화소 플러스 1200만 화소 플러스 30만 화소 쿼드 카메라가 탑재됐으며 외부 디스플레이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스냅드래곤 865 프로세서와 12GB 램, 512GB 스토리지, 65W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7000mAh 배터리를 탑재했으며 안정적인 성능을 위한 수냉식 cooling 기술도 채용됐습니다. 또 랩탑 모드 사용 시 효율적인 업무 수행을 위한 가상 QWERTY 키패드도 제공합니다. 갤럭시 폴드2는 내달 5일에 열리는 갤럭시 언팩 이벤트에서 노트 20 시리즈와 함께 공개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갤럭시 Z 폴드2라는 이름으로 발표될 것이란 소식도 전해진 바 있습니다. 삼성전자 2세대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폴드2가 내달 5일 베일을 벗습니다. 오늘 외신에 따르면 삼성전자 영국 법인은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새로운 모습이 펼쳐진다 라는 문구와 공식 티저 영상이 담긴 트윗을 올렸습니다. 13초 분량의 티저 영상은 미스틱 브론즈 물방울이 떨어지면서 나비처럼 양쪽으로 펼쳐지며 내달 5일에 열리는 갤럭시 언팩 로고로 마무리됩니다. 미스틱 브론즈 색상은 노트 20 시리즈와 갤럭시 Z 플립 5G, 갤럭시 버즈 라이브에도 제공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구글이 작년에 출시한 픽셀4 XL 일부 모델에서 배터리가 팽창되면서 후면 패널이 분리되는 현상이 보고되고 있다고 외신이 오늘 보도했습니다. 이 문제는 약 1개월 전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에 처음 보고됐습니다. 당시 유디노니엘 아이디를 가진 레딧 사용자는 픽셀4 XL 후면 글래스 상단 모서리가 들뜨는 현상이 발생했다며 사진을 함께 공개했습니다. 작년 11월 구글 스토어에서 직접 제품을 구매했다는 그는 기기에 흠집이나 손상을 입히지 않았으며 떨어뜨린 일도 없었다며 구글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해당 기기가 불법 활동에 관여하여 보증 대상이 아니다 라는 답변을 들었다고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해당 기기에 구글 스토어 외에 외부로부터 앱을 설치한 적은 없다고 주장했는데 말이죠.
공개된 사진은 후면 패널이 들뜬 현상을 보여줍니다. 이에 대해 유브레이크픽스 관계자는 이 문제는 배터리 고장이 발생한 것이라고 의견을 표시했습니다. 특히 이 관계자는 배터리가 팽창되는 현상은 픽셀4 XL의 주요 문제인데 구글이 왜 제대로 지원하지 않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관계자에 따르면 많은 픽셀4 XL 제품의 배터리 커넥터 부분이 부서지기 쉽고 정상적인 사용에서도 분리되는 구조적인 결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관계자는 이 문제에 대해 직업 훈련을 여러 번 받았으며 구글로부터 이 문제를 고객에게 말해서는 안 된다는 주의도 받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픽셀4 XL 배터리 팽창 현상이 얼마나 많은 제품에 영향을 주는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레딧 스레드에는 유딘오니엘 외에 여러 명의 사용자들이 동일한 증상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2020년 7월 20일 월요일 오늘의 IT뉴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